네, 오늘 일과 삼분의 일 이닝을 잘 막아내면서 승리 투수가 된 이호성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먼저 승리 소감부터 한 말씀해 주시죠.
어, 어제 경기 지고 오늘 꼭 이기고 싶었는데 또 승리 투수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지금 마무리 보직을 맡고 아직 뭐 얼마 안 됐잖아요.
네.
오늘은 이제 팔 회 투아웃에 올라가게 됐는데 좀 준비 과정이 어땠나요?
어, 우선 코치님께서 빠르면은 팔 회에도 투입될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 전부터 계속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
음.
지난해 이제 선발 수업을 받았고 올해 불펜 보직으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어, 선발하고 불펜하고 할 때 좀 차이 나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확실히 선발 투수는 긴 이닝을 끌어야 되고 불펜 투수는 짧은 이닝에 좀 강력한 집중력을 불어 넣어서 이제 막아야 되는 보직이다 보니까 좀 그런 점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.
음. 마무리를 처음 이제 맡게 됐을 때 그리고 지금 이제 몇 경기를 치르면서 좀 어떻게 마무리에 대한 생각이 어, 스스로 어떻게 좀 잡혀가고 있나요?
어, 초반에 세이브 상황 때 올라갔을 때는 좀 많이 좀 부담이 되고 긴장도 많이 됐는데 이제는 그냥 뭐 충분히 마-, 일 이닝 그냥 막을 수 있는 이제 능력이 있으니까 그냥 제 능력 믿고 마운드에서 그냥 힘차게 공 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
어. 어.
지난해보다 평균 구속이 한 오 킬로미터 이상 상승했던데, 네, 뭐 어떤 비결들이 좀 있을까요?
네. 어, 우선은 일단은 몸 스피드를 많이 키우려고 노력했고요. 그리고 이제 체중 분량, 좀 체중 증량도 하려고 많이 노력했고 또 그렇게 몸이 좀 좋아지다 보니까 이제 투구 메커니즘이 이제 좋게 잡히면서 이제 공이 좀 빨라진 것 같습니다.
어.
저는 이제 이호성 선수를 고등학교 때부터 봤는데 고등학교 때는 제구력이 상당히 좋았는데 프로에 와서 이제 스피드가 좀 붙으면서 제구력이 조금 떨어진 것 같이 보이던데 좀 스피드의 영향도 좀 있을까요?
네. 네. 어, 스피드 영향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좀 에이비에스 존이기도 하고 아마추어 때는 존이 좀 에이비에스 존도 아니었고 그리고 타자들이 이제 불리한 카운트일 때 제가 그냥 힘으로 몰아붙여도 이제 못 치는 경향이 있었는데 프로는 확실히 좀 불리한 카운트에서는 좀 구석으로 던지지 않으면은 장타도 많이 맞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좀 심리적인 게 조금 큰 것 같습니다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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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최원호 위원이 이제 인천고 또 선배시니까 아까 저랑 경기 전에 밥 먹으면서 얘기했는데 이호성, 이호성 선수 고등학교 때 진짜 대단했다고 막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네. 아, 네. 아, 네.
예. 어떻게 좀 그때 모습 프로에서도 충분히 볼 수 있겠죠?
아, 네. 충분히 보여드릴 수 있고 예, 제 야구는 이제 시작이니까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어. 어.
<laughs>
그런 자신감이 지금 뭐 마운드에서 오늘도 잘 나온 것 같은데 또 팀의 뭐 마무리를 경험했던 선배들도 많이 있고 경험 많은 또 선배들의 어떤 조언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거든요.
네. 네.
어떻습니까?
어, 아무래도 형들도 좀 마무리 보직했던 형들이 많다 보니까 좀 지나가면서 이제 좋은 조언들 많이 해주시는데 제일 좋은 조언이 그냥 편하게 던져라, 부담감 없이 던져라 라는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어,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가 아니라 어, 근데 지금 오늘까지 지금 삼성에서 다승 일 위가 누군지 아십니까?
네.
레이예스 후라도랑 지금 승수가 같아졌어요. 사 승, 사 승째, 사 승째예요.
아, 네. 네.
팀 내 다승 공동 일 위가 됐는데 어, 좀 승리의 어떤 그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아, 네. 제가 봤을 때는 작년에 선발 들면서 승을 많이 못했던 게 올해 좀 <laughs> 뒤로 밀려서 저한테 많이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.
아, 작년에 못한 승리의 기운을 올해 몰아서 받는다.
네. 아, 그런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, 저는.
어, 좋네요, 좋네요. 앞으로는 근데 뭐 승리 말고 세이브도 이제 많이 해야 되니까 네, 앞으로의 각오 한마디 우리 팬분들께 전해 주시죠.
네. 어, 앞으로 계속 성장해서 이제 구 회 마운드 올라오면은 팬 환호성과 함께 이제 믿을 만한 투수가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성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호성 선수 앞으로도 아주 힘찬 피칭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